여기는 창원 람사스, 람사르 습지 생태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많은 연꽃들이 피어 있는데 <laughs> 개구리가 여기 놀러 나왔네요. 그래서 <laughs> 여기 잠깐 찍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입니다. 어, 며칠 동안 어, 비가 좀 많이 내렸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잠깐 햇볕이 비치고 어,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어, 그런 때입니다. 시간은 지금 한 세 시 삼십 분 조금 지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으네요. <laughs> 저기 개구리 안녕. 움직여 보세요. 연꽃잎에 얌전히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음. 어, 연꽃들이 이쪽에는 하얀 꽃이지만 약간 조금 지나서는 어, 분홍색으로 정말 예쁘게 어, 연꽃이 예, 만개해 있습니다. 석가탄신일이 지난 어, 토요일이, 토요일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어, 월요일까지 어, 휴일이었습니다. 오늘 어, 첫날 어, 연휴 지나고 첫날입니다. 거북이 안녕. 움직여 보세요. <laughs> 움직여봐. 어? 움직여 보세요. 가만히 있을 거예요. 어. 한번 팔짝 뛰는 거, 너 움직이는 거 찍어보고 싶단 말이야. 응? 가만히 있네요. 어. 아, 저 하얀색 연꽃을 감상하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우아하죠? 연꽃은. 색상도 진짜 그 순백색에 아름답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자연의 신비한 색깔과 그런 것들이 모두 정말 감사하고 음, 기쁠 따름입니다. 아, 이상 마쳐야 되겠네요. 끝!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김경옥의 자연생활이었습니다.